할렐루야. 저는 불과 한 십여 년 전만 해도 아, 교회의 집사로 또 어, 주일학교 부장으로 또 어, 선교위원장 또 어, 찬양선교단 선교단장 뭐 이런 어, 이 교회에서 직분을 맡고 어, 하나님을 섬겨왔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귀한 소명을 주셔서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특별히 우리 선교위원회 선교 헌신 예배로 드리게 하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무쪼록 부족한 저를 통하여 말씀을 받을 텐데 아멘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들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전 예배 드릴 때는 우리 주일학교 예배 드릴 때는 손발 없이 다 사용합니다. 다 우리 친구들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셨대요. 이렇게 어, 주일학교 아이들과 그렇게 말씀을 나눕니다. 아, 점심을 먹고 오후 예배 되면은 아, 이제 중고등부 예배 말씀 전할 때는 조금 더 파워풀하게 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십 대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은 떨지 않으려고 이제 오늘 이 자리에 서는 것이 세 번째인데 지난 두 번까지는 굉장히 다리를 많이 떨었습니다. 아, 오늘은 떨지 않으려고 많은 노력을 하는데 어, 떨리는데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응원해 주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감사하며 준비한 만큼 최선을 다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복음의 진군이라고 정했습니다. 이 진군이라는 아, 이 단어를 사전에서, 국어 사전에서 찾으면은 적을 치러 군대가 나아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계속되는 복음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향하고 있는 궁극적 종착점은 바로 땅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역사를 이루어가는 주체는 누구일까요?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사도행전에서 이야기하듯 성령의 능력으로 행해야 할 예수님의 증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구원 역사를 통하여 다시 새 생명으로 태어나 우리가 바로 이 복음의 종착점인 땅끝을 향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함께 신학교를 아, 다니던 동기 전도사님들 중에는 땅끝이 이스라엘이다 해서 이스라엘 선교사로 달려간 분도 있고, 또 중국, 필리핀으로 간 선교사도 있고, 땅끝은 바로 내가 서 있는 이곳이다 해서 각자가 섬기고 있는 현 사역교회에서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러한 전도사님도 계십니다. 이렇든 저렇든 예수님의 증인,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는 바로 우리 교회이며 저와 우리 성도님 모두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 일 절에서 이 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아멘. 데오빌로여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글의 수신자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 수신자가 바로 데오빌로라고 정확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름은 로마식 이름으로 이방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름의 뜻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그 뜻이 하나님이란 뜻을 가진 데오스와 사랑한다, 친구 되다의 뜻을 가진 필레오의 합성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또는 하나님의 친구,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 바로 데오빌로입니다. 그 뒤에 보니 내가 먼저 쓴 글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럼 사도행전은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사도행전 질문에 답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누가 썼을까요?
정답!
네!
사도 바울.
네. 자, 누가 썼을까요? 네. 자, 누가가 썼습니다. 그죠? 다 알고 있는데 일부러 오답을 이야기했습니다. 네. 자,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습니다. 그럼 내가 먼저 쓴 글은 바로 누가복음이 되겠죠. 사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한 권의 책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누가복음 한번 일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입니다. 자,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을 한번 찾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입니다. 자, 앞에도 나오는데요. 화면에도 나오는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여기서 보면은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일 장 일 절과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데오빌로 각하에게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각하라는 존칭어는 누구에게 붙여서 부릅니까? 바로 귀족이나 고위 관리들에게 붙이는 존칭어입니다. 그러므로 데오빌로는 로마의 귀족이나 또 고위 관리 중에 한 사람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기록된 누가복음에서는 데오빌로 각하에게라고 기록하고 있고, 뒤에 기록된 사도행전에서는 각하라는 존칭어가 빠지고 데오빌로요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왜 그랬을까요? 이 시대에 보면은 고위 관리들 또는 여자들이 먼저 복음을 받아들이는 경우가 종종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데오빌로가 그 중에 한 사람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르게 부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일 장 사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아멘. 이 말씀으로 볼 때 누가복음에서의 데오빌로는 복음을 받아들인 지 오래되지 않은 사람이거나 복음에 대해서 호의적인 사람으로 보고 있는데요. 많은 학자들은 그 여기에 대해서 복음을 먼저 받아들인 사람으로, 이제 받아들인 지 얼마 안 된 사람으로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오면 데오빌로여라고 기록하며 각하라는 존칭어가 빠져 있습니다. 이것으로 볼 때 이제 데오빌로는 새 가족반을 이제 수료하고 교회에 깊숙이 들어와 가족 공동체에 속했기에 하나님 나라의 일들, 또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더 가르쳐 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새가족분들이 등록하며 새가족 교육을 받고 그렇게 함께 공동체 한 분 한 분으로 믿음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말씀과 기도, 또 찬양, 예배를 통해 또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나누며 믿음의 교제 속에서 믿음이 더욱 성숙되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까지 보면은요, 누가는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일어난 모든 일, 곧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까지 사셨던 삶과 부활 후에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더 가르치신 일을 목격한 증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거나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과 마찬가지로 부활은 사실, 팩트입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이 살아나셨음을 증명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두려움을 몰랐고 투옥되고 또 구타를 당하고 배척, 순교에 직면했지만은 결코 사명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살아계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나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나? 내 삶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예수님 때문에 나의 높음을 내려놓고 예수님 때문에 조금 손해보는 삶, 예수님 때문에 원수도 사랑하는 삶, 예수님 때문에 베푸는 삶, 예수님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변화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상에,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고 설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을 때 하나님 나라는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모든 신자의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모든 사람을 심판하고 모든 악을 제거하실 때에야 완전히 실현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바로 사도행전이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이 일을 어떻게 시작했는지를 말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 사 절 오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사 절 오 절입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독특한 관계가 설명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어, 주일학교 친구들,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떤 어떤 분인지 아시죠? 네, 자, 첫 번째 시작. 성부 하나님, 두 번째 성자 하나님, 세 번째 성령 하나님. 네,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네. 자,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한 번에 한 곳에만 계셨습니다. 그러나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 영적으로 어디에나 임재하실 수 있고, 성령을 보내신 까닭은 친히 제자들과 함께 이들 안에 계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또한 성령께서 이들을 위로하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진리를 알게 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상기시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능력이 일 세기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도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땅끝을 향하여 진군해 가는 복음의 내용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일 장 팔 절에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은 이 사실을 명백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리에 따라서 베드로는 앉은뱅이를 일으킨 직후에 자기를 바라보며 모여든 모든 사람들 앞에서 자기 자신, 자신이 증언의 내용이 될 만한 상황에서도 단호히 그것을 거부하고 나사렛 예수를 증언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이 이루어진 이후의 복음 증거의 내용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부활하셨다는 내용을 핵심으로 예수에 대한 증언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팔, 팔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아멘. 이 말씀에서 볼 때 이 복음의 진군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주체가 성령 하나님과 너희 증인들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초반에서는 사도들이 증인인 것으로 드러나지만은 점차 진행되면서 결국 이 증인들은 바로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자 교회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였고, 누가복음 이 장 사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교회는 곧바로 증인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서는 스데반의 죽음과 더불어 닥쳐온 교회에 대한 큰 핍박과 그로 말미암은 결과에서도 교회의 증인됨을 간파할 수 있습니다. 스데반이 죽임을 당하고 이어서 큰 핍박이 일어나자 사도들은 예루살렘에 남아있고 나머지 교인들은 핍박으로 인하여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이 흩어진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한 결과 사마리아의 복음이 편만하게 된 것입니다. 스데반의 죽음을 계기로 복음 확산의 주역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라는, 사도라는 지도자만이 아니라 교회 구성원으로서의 모든 교인들이 그 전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변화가 서서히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 가면 안디옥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 파송함으로써 본질적으로는 교회가 증인이라는 것을 본격적으로 암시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까지는 주로 베드로와 요한이, 그리고 십삼 장 이후에는 주로 바울이 이 증인의 역할을 하는데, 그러나 여기서 주목할 것은 바로 그들의 증인된 사역에는 교회가 그 근거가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땅끝을 향해 복음을 진군시키는 주체는 성령 하나님이시며 증인으로서의 주체는 교회이며 교회 공동체 구성원 한 명 한 명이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 땅끝을 향하여 흩어지라는 명령을 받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인데요. 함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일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아멘. 이 말은 명령형인 동시에 주어지는 이율배반적 상황을 연출하고 성령이 이 이율배반적 상황을 푸는 열쇠임을 드러내는 방식으로서 복음의 진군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이 강조하는 성령의 가장 핵심적인 사역은 기적을 일으키는 것도 아닙니다. 병을 고치는 것도 아닙니다. 방언으로 말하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방언은 이 장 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큰 일, 곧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들의 언어로 복음을 듣게 하기 위하여 필요했던 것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은 복음을 확산하고 복음을 증거하시는 일이며 예수에 대한 증거와 관련된 일입니다. 그러므로 능력의 실체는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팔 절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아멘. 바로 성령을 능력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이 증인들은 능력을 받게 되고 그 능력으로 땅끝을 향하여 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이 능력이 주어지는 목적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그 답은 바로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는 일과 관련하여서 능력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능력에 대한 일반적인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일 장 팔 절에서 능력을 말씀하실 때는 성령이 임하시면 능력을 받는다는 것과 그 능력의 역할만 말씀하시지 그것이 어떤 능력인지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 능력의 실체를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실제로 성령이 임하시고 능력을 받자 그 능력을 받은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보고 나서야 그 능력이 어떤 능력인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능력에 대한 답은 사도행전 전체 내용에서 살펴볼 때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능력의 예를 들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능력의 예입니다. 누가 나를 잡으러 오면은 눈만 한번 크게 떠도 그 사람이 나가 떨어지고, 내가 손을 펴서 나를 향하여 날아오는 돌이 다시 돌아가 나를 향하여 돌을 던진 사람 이마에 박히는 것, 그런 능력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성령의 능력은 그것과는 정반대의 능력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는 능력이고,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바로 죽임을 당하는, 당하는 능력입니다. 또 때리면 맞고, 가두면 갇히고, 빼앗으면 빼앗기고, 끌고 가면 질질 끌려가고, 돌을 던져 죽이려고 하면 그 돌에 맞아 죽고 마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능력을 받은 사도들의 바로 능력이 이 능력이었습니다. 바로 이 능력을 통하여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복음이 땅끝을 향하여 성령께서 교회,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전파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을 향한 나의 작은 몸부림 하나하나를 통하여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라 복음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전파될 것을 믿습니다. 물론 베드로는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능력을 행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이 주님이 말씀하셨던 능력의 핵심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을 보면 금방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을 계기로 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설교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붙잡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표적과 기사들이 나타나기도 하였지만 그들이 약속하신 능력임을 입증하는 차원에서 나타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 성령이 임하심으로 받는 능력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한마디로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 증거의 사역을 포기하지 않는 능력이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습니다. 예수에 대한 증인의 일을 포기하거나 증언의 내용을 바꿀 수 없어서 어디라도 갈 수 있고 어떠한 고난도 당해낼 수 있는 능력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전한다고 잡아 가두는 자들에게 그냥 잡혀가는 능력, 죽음이 생명을 위협하며 닥쳐올 때도 차라리 죽음을 당할 망정 증인됨을 포기하지 않는, 어떤 의미에서는 죽는 능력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가 내가 목숨이 아까워서 너의 말을 들을 것 같은가 하고 그들의 협박을 거부하고 그냥 잡혀가고 그러다가 또 잡혀가 들어가는 그러한 능력인 것입니다. 두려움에 휩싸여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사람이 어떻게 불과 사오십 일 이 사이에 어떻게 변화가 일어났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성령이 임하시고 권능을 받은 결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의 주체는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나 이 복음의 진군에 누가 앞장서서 달려가야 할까요? 성령의 능력을 받은 교회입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 구성 성도님 한 분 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비록 우리는 타국에서 선교 현장에 있지는 않지만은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물질로 선교하며 또 기도로 선교하며 오늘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웃들에게 전하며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내는, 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만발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쭉쭉 이어가는 우리 선교위원회와 또 우리 점촌제일교회 복음의 공동체, 전도하며 제자되는 공동체, 말씀, 기도, 사역하며 제자되는 공동체, 바로 복음의 진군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우리 성도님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할렐루야.